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남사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용인시 남사읍에 들어선다고 해서 오늘은 지금 현재 사십오 번 도로가 있는 좌측이 덕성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어, 오늘 현장을 직접 방문을 해서 어, 용인 남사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현장이 어디가 될 것인지를 정확히 제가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십오 번 도로 좌우가 지금 좌측이 어, 덕성산업단지가 되겠는데, 여기 산업단지 밑으로부터 좌우로 이백십오만 평의 어, 세계적인 그러한 반도체 산업단지를 만든다는 것이 국토교통부와 산업통상자원부의 야심찬 계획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도 하고 그래서 지금 싱싱 달리고 있는 사십오 번 도로, 자, 이 방향으로 지금 쭉 간다고 한다면은 지금 평택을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덕성산업단지를 막 지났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좌우가, 어, 세계적인 반도체, 최고의 반도체 산업단지인 바로 용인 남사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서는 곳이 바로 현재 좌우가 되겠습니다. 어, 이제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에서 가장 먼저 반도체가 시작됐지만은, 어, 두 번째로 처인구 원삼면 일대 백이십육만 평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 작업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산업통상자원부와 국토교통부가 남사읍에 이백십오만 평 규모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산업단지를 조성한다는 것이 지금 바로 좌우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이 되고 완성이 된다고 한다면은 세계에서도 최고라 할 수 있는, 자, 우측을 보세요. 여기가 바로 남사 반도체가 들어서는 국가산업단지 현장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첨단 시스템 반도체 생산을 위한 국가 첨단 산업단지 조성은 용인 엘자형 반도체 벨트와 부합이 되고요. 자, 지금 현장이 나오고 있네요. 어, 여기가 바로 지금 개발되는 앞으로, 어, 반, 남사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 소재 부품 장비는 물론이거니와 남사 클러스터와 기흥 플랫폼 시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통해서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생태계를 지닌 도시, 세계 최강의 경쟁력을 가진 반도체의 도시가 어디냐? 그게 바로 지금 현재 여기 앞으로 개발이 될 바로 남사 반도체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좌우로 보시면, 자, 왼쪽에는 사십오 번 도로인데, 자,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자, 이쪽에 이제 허허벌판이 보입니다. 요것이 바로 앞으로 세계적인 반도체 그 산업단지가 들어서는 남사읍 일대가 되겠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좌우할 반도체 산업에서, 어, 우리가, 어, 초격차를 유지하려면 반도체의 도시 용인의 도로, 철도망 교통 인프라와 반도체 기업에서 일할 근로자를 비롯한 시민을 위한 생활 인프라가 더욱더 갖춰져야 될 겁니다. 자, 여기 지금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남사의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개발된다는 것이, 어, 삼월 십오일 날에 발표되자 많은 분들이 지금, 어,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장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가서 여러분들이 과연 그 어떻게 이 주변이 될 것이냐, 어, 얼마 전에 지도로서 설명을 드렸는데, 아, 그보다도 현장에 답사, 어, 직접 발로 뛰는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가 되기 위해서, 어, 반도체, 남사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개발이 된다는 이 현장을 직접 드라이브를 하면서, 어, 현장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직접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정부가 이번에 그 남사의 국가산업단지 계획을 발표하면서 산업단지 조성 단계부터 에너지 자립과 스마트 기반 시설을 넣고 상업, 주거, 각종 편의시설을 두겠다는 방침을 밝힌 것은 과거에 조성된, 어, 그러한 그 국가산업단지와는 다른 것으로 매우 적절한 판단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용인특례시는 남사읍에 조성될 첨단 시스템 반도체, 어, 이런 그 그 반도체 그 에너지 자립과 스마트 기반 시설 같은 거, 그리고 그 이 남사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가 일하기 좋고, 자, 저 위에가 바로 사십오 번 자동차 전용도로가 되겠습니다. 자동차 전용도로를 통해서 좌우로 지금 여기 남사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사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일하기 좋고 교통 좋고 살기 편한 곳이 될 수 있도록 어, 정부와 관련 기업과 협의를 잘 해나가면서 어, 추진 과정에서 시민과 소통을 하면서 지혜도 새로운 지혜도 얻어나가면서 남사 국가산업 반도체가 형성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 토지에 관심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여기 바로 남사 반도체 이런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매주 목요일마다 이러한 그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와 남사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특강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